안녕하세요. 의정부 스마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의정부 탑석센트럴자이아파트 커뮤니티 시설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트니스 센터입니다. 다양한 운동기구를 갖추고 있으며 매주 월요일 휴무입니다. 현재 평일은 오전 6시부터 오후 10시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운동기구가 설치되어 있는 필라테스 룸도 현재 운영 중입니다. GX룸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 중입니다. 트램펄린, 볼풀 등 다양한 놀이시설을 구성하고 있는 대형 키즈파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 중 인기가 많은 입주민 전용 실내 골프 연습장입니다. 입주민들의 힐링과 재충전을 위한 입욕시설을 갖춘 사우나입니다. 온탕, 냉탕, 건식 사우나, 습식 사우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 스마트 부동산에서는 탑석센트럴자이아파트 매매 전월세 다수의 매물을 보유 중이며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맞춤 중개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